자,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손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는 건 손등 부분이고요. 어, 수근골과 요골과 척골이 지금 보이고 있고, 예, 중수골을 그린 다음에 지골을 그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등 뒤에서 봤을 때, 손등에서 봤을 때는 이제 손이 아치형을 그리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서 뭐 중수골 부분들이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아치형을 그리게 되고, 그리고 손등에서는 아무래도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골간근, 즉 배측 골간근, 검지, 엄지 사이 골간근이 잘 보이고요. 그리고 엄지 근육근과 손등에서 보이는 총지신근의 끈들이 상당히 잘 보이게 됩니다. 총지신근 끈은 예, 손가락 마디마디마다 튀어나오는 부분에 드러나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외곽 정리를 해주면서 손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수골, 그리고 수근골, 요골, 척골과 엄지 근육근들, 예, 모지 외전근, 그 다음에 음, 장모지 외전근, 단모지 신근, 단무지 신근, 장모지 신근, 음, 끈들 잘 놓치지 말고 그려주시면 되고요. 중수골 부분들이 가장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총지신근과 함께 잘 두드러지게 표현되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얼추 지금 형태가 나오고 나면 명암을 살짝 넣어줘 볼게요. 자, 명암을 한번 넣고 들어가는 이유는 역시 내부의 형태를 어느 정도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장측, 즉 손바닥 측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치형 모양으로 수근골과 중수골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손이 가장 하는 역할 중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맞섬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즉 네 개의 손가락 부분들과 그리고 엄지가 서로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뭔가를 쥘 수 있는 형태를 가지게 되고요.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뭔가를 쥐는 형태가 장측에서 봤을 때 가장 기본적인 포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형태를 잡아가면서 제가 손바닥 부분에는 엄지 근육근의 덩어리와 새끼, 소지 근육근의 덩어리를 지금 표현을 한 상태에서 지금 외곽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근육근은 쓰리디로, 쓰리디 모델링으로 잘 보여드릴 거고요. 어, 손을 그리는 부분은 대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리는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아치형으로 이제 직사각형을 그리고 나서 엄지 근육근, 소지 근육근들을 그리고 나서 손가락들을 따로따로 하나씩 뽑아주고 있는 형태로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역시 빛을 줘서 어둠의 영역을 잡아주고 있고요. 역시 어둠의 덩어리는 크게는 소지 근육근 그리고 엄지 근육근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명암을 살짝 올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장측과 이제 배측으로 알아봤고요. 자, 쓰리디 모델링으로 이제 근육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측 부분입니다. 손등이라고 하죠. 자, 손등에서는 총지신근의 끈이 상당히 잘 보입니다. 그리고 손등 부분에 손가락에 힘을 주면은 드러나는 예, 근육의 건이, 건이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너클이라고 하죠. 자, 중수골의 이제 마디 부분, 중수골의 끝부분이, 머리 부분이 상당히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엄지 쪽에서는 근육근이 좀 많죠. 자, 일단 신근들, 장무지 신근이 있고요. 단무지 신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공간, 약간 속으로 쏙 들어간 이 공간을 해부학적 코담배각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이제 코담배라는 게 있었대요, 옛날에. 그래서 요 공간에다가 올려놓고 이제 향을 맡는 부위라고 해서 해부학적 코담배각이라는 명칭이 이제 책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 옛날에 코담배를 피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잎 같은 거, 가루 같은 걸 올려놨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서 온 명칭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같은 끈이죠. 장, 단무지 신근하고 거의 같이 들어오는 끈인데, 예, 장무지 외전근, 즉 엄지 벌림근이 되겠죠. 긴 엄지 벌림근이 있고요. 자, 그리고 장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측, 손바닥 측이 아무래도 근육근이 더 많고요. 자, 장장근의 끈이죠. 우리 손목에서 가장 잘 드러나는 예, 손목의 건입니다. 자, 그 부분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가죠. 이 건막이 끝까지 가기 때문에 우리가 손바닥 가운데는 움푹 들어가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속으로 따라온 근육들이 있는데, 일단은 예, 천지굴근이라고 해서 두 번째 손가락 마디를 굽히는 근육이 있고요. 마지막 손가락 마디를 굽히는 심지굴근이라는 끈이 예, 요 천지굴근 사이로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부분은 손가락에서 지방층과 건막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이 끈은 거의 드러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우리 어, 철봉 같은 거라면 이 부분이 요쪽 부분들이 이제 굳은 살이 많이 배기죠. 이 부분에 뭐가 있냐면 마지막 이제 말 기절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첫 번째 손가락 마디를 굽혀주는 충양근이라는 벌레 모양근이라는 근육이 있고요. 자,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있습니다. 양 사이드로 있고, 자, 그리고 엄지근육근과 소지근육근의 덩어리가 상당히 잘 보이게 되죠. 그죠? 손의 그 손바닥의 특징이죠. 손바닥의 특징을 가장 잘 드러내는 예, 엄지근육근과 이제 소지근육근이 있는데, 자, 봅시다. 자, 무지 맞섬근이라는 대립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엄지 맞섬근이라고 하죠.
무지대립근은 말 그대로 예, 누구랑 대립하냐? 엄지가 요 손가락들과 서로 대립할 수 있도록 서로 이렇게 마주보거나 맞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근육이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에 장무지 외전근이 있었죠. 자, 이 부분은 단무지 외전근입니다. 예, 짧게 손가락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근육이고요. 자, 그리고 단무지 굴근이라는 친구가 있고요. 그리고 예, 무지 내전근, 즉 안쪽으로 접어주는 근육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접어주면서 여기 끈 모양을 하는 근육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배측, 즉 등 쪽에 있는 골간근, 뼈 사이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자, 그래서 엄지와 검지 사이를 서로 모아주면은 이 근육근이 상당히 두드러지게 드러나고, 자, 이 부분의 끈은 만화식으로 표현한, 선으로 표현한다고 해도 상당히 잘 보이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 장무지 외전근을 상당히 잘 알아야 되는 이유도 만화식으로 이 끈이 상당히 잘 드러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손등에서는 보면은 약간 툭 튀어나오죠. 이 부분이 뭐죠? 예, 척골의 뼈, 척골의 마지막 부분 상당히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소지근육근 말 그대로 이쪽은 맨 바깥쪽에 있으니까 소지를 바깥쪽으로 벌려주겠죠. 예, 소지, 그러니까 새끼 벌린근, 즉 소지 외전근이 있고요. 예, 소지를 접어주는 근육도 있겠죠. 소지 굴근이 있고요. 그리고 예, 단장근이라는 근육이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손목 부분에 드러나는 끈들 두 개. 자, 일단은 장장근 상당히 잘 드러났죠. 팔뚝에서 뭐 배웠죠? 요측 수근 굴근, 즉 역시 요측으로, 요측, 요측 뼈 쪽으로 가는 손목을 이렇게 접어주는 부분, 그리고 척골 쪽으로 가는 척측 수근 굴근, 즉 척골을 쪽으로 뻗어 있는 손목을 굽혀주는 근육입니다. 굽힌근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 그래서 요 끈들 세 개가 상당히 잘 보이게 되고, 이 안쪽에는 뭐 심지굴근, 천지굴근 끈들이 보일 수도 있는데 어, 꽉 눌러줘야 보이고요. 보통은 요 세 개의 끈들이 잘 잡힙니다. 자, 그리고 예, 두 개의 끈의 덩어리가 여기 들어오고 있죠. 이 부분은 예, 장요측 수근, 신근, 완요골근의 끈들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거의 이제 예, 손에 대한 부분들이 끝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사실은 이 근육군에 대한 부분들은 아니고요. 일단 이 큰 형태를 이루어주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약간 이렇게 아치형을 그려주고 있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장측과 배측의 특징에 대해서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범을 통해서 장측과 배측을 이용해서 어떻게 손을 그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측에서 본 손입니다. 자, 배측에서는 수근골 그리고 중수골의 마디 끝부분 그리고 총지신근이 상당히 잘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보통은 손을 여러분들이 입체적으로 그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엄지와 검지, 중지 쪽에서 본 그 손가락들은 두껍게 그려주시고 약지와 소지, 즉 멀어진 손가락들은 약간 작게 그려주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모든 손가락들은 어느 정도 손가락 두께가 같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가장 실수하는 부분들이 이제 입체적으로 봤는데도 불구하고 멀어진 손가락들을 좀 두껍게 그려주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좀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배측 골간근 표현들, 그 엄지와 검지 사이의 주름 표현들 잘 해주시고, 자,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이 어느 정도 표현이 되면 배측에서 본 손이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자, 명암 표현을 살짝 해줬고요. 자, 그리고 이 다음은 장측에서 본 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측, 즉 손바닥에서 이제 본 손 같은 경우는 가장 잘 두드러지게 드러나야 되는 부분은 뭐 항상 얘기했지만 엄지손가락의 근육근과 소지손가락의 근육근들이 되겠고요. 그리고 보통 손의 기본적인 운동은 무언가를 잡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측에서 본 손에 대해서는 상당히 훈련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엄지근육근에 상당히 주름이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소지근육근은 예, 두께감, 덩어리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손금 부분들은 꼭 표현을 해주셔야 되는 게 엄지와 이제 손가락, 손을 주먹을 구부릴 때 이제 기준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손금 부분들을 반드시 큰 손금들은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역시 명암 표현을 했고요. 손목 부분의 주름들을 표현해서 예, 손의 드로잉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을 통해서 덩어리 표현을 살짝 해주고요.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은 얼굴 부분이나 해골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